20대 때 퇴근 후 자격증 학원에 다녔어. 거기서 30대 결혼한 언니랑 윈드녀라고 부를게. 금방 친해졌지. 학원 마치고 원생들끼리 술자리를 가짐. 윈드녀랑 있는데 20대 초반 남자가 자취남이라 할게. 다가와서 같이 대화를 했어. 지방에서 와서 혼자 자취 중이고 힘든 시절을 보냈다는 속내를 털어놓음. 그러더니 윈드녀에게
친누나 같아서 마음이 편해요.
그러더라고. 윈드녀는 안타까워 어쩔 줄을 몰라 했어. 그날 이후 윈드녀는 학원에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싸오더라고. 자취남이랑 같이 먹었지. 그러던 어느 날 밤 11시쯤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어.
우리 와이프랑 같이 있나요?
윈드녀 남편. 애들이 엄마 찾는데 연락이 안 된대. 어디세요? 저 만난다고 거짓말했어요. 답은 없었어. 다음날 윈드녀와 자취남은 학원에 안 나옴. 다른 무리 언니들이 저녁을 먹자더라고.
자취남이 사는 원룸 학원 뒷 골목인데 그 언니 거기서 나오는 거 여러 번 봤어.
네?
어제 둘이 술집에서 진하게 장난 아님.
충격. 아이도 있고 남편도 있는데 윈드녀에게 전화했는데 안 받음. 그렇게 살지 마요. 애들이 불쌍해요. 이번엔 답장이 왔어. 정말 미안. 근데 나 정말 걔 사랑해. 넌 어려서 모르겠지만 이해하는 날이 올 거야. 엥? 뭐라는 거야? 둘은 학원에 나오지 않았고 이제 윈드녀 나이 정도 됐나? 아직도 이해 못해. 평범한 얼굴로 시커먼 속을 숨긴 사람들. 이게 수면 위로 드러나면 정말 개막장이더라고.